얘들아, 카톡 좀 봐줄래? 이거 접는 게 맞는 거냐? 아직 유월인데 오늘 날씨 엄청 덥네. 다다다. 긴팔 입고 나왔는데 쪄 죽겠어.
그러게.
그치? 크크크 점심 먹었음. 난 더워서 삼계탕 먹었는데 손님 엄청 많더라고.
어머금.
바쁜가 보네. 그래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. 더위 조심.
언어도.
엄마다 아들아. 내가 이런 꼴 보려고 너 키웠니?
나보다 낫네. 난 맨날 한 글자 단답받어. 형은 세 글자네.
어차피 곧 차단당하실 것 같아요. 우리는 안 맞는 것 같다면서 먼저 차단 박으세요.